오늘은 간만에 청량리 쪽으로 이동을 해봤습니다. 청량리 청과시장에서 경동시장 쪽으로 가다보면 우측에 다퍼줘라는 간판과 함께 수족관에 살아있는 해산물들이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실내를 둘러보면 꽤 많은 테이블이 있습니다. 영업시간은 10시부터 22시까지며 각종 해산물 메뉴들이 벽에 붙어 있습니다. 입구에서 테이블로 들어가는 진입로에는 각종 해산물들과 조리시설이 오픈형으로 돼 있어서 눈으로 보고 마음에 드는 걸 주문하는 것도 즐거웁니다. 생선류와 갑각류, 두 종류 등 취향에 따라 골라 먹을 수 있으며 가리비, 전복 등도 한쪽에 진열돼 있다. 상차림비는 인당 1,000원이고 찜비는 5,000원인데 다른 찜을 추가시켜도 추가 비용은 없다. 탕 추가도 5,000원이라 붙어있다. 찜비 추가가 없다는 말에 꽃게찜과 오징어 통찜 중 국물도 필요하니 홍합탕도 하나 추가합니다. 홍합탕은 국물이 진하고 감칠맛이 일품입니다. 홍합탕 국물에 필 받아서 테슬라로 말아줍니다. 전 개인적으로 홍합탕을 따로 시켜 먹진 않는데 이 집의 홍합탕 국물은 인정합니다. 홍합의 상태는 그냥 평범해서 국물 위주로만 소맥으로 한 잔 축이고 있으니 꽃게찜이 등장합니다. 가을에는 살이 꽉 찬 숫꽃게가 제맛인데 배에 새로 길쭉한 껍데기가 있으면 숫꽃게고 사진처럼 옆으로 퍼진 건 암꽃게입니다. 꽃게는 먹기 좋게 손질해 주셔서 발라먹기 편한데 살이 달달하고 꽉 차서 만족스러운 맛입니다. 꽃게를 발라먹는 동안 오징어 통찜이 나왔습니다. 오징어 통찜은 녹진한 내장과 함께 탱글한 살집이 아주 훌륭합니다. 오징어는 크기의 차이가 있어서 먼저 온 일행이 큰 놈으로 골라서 아주 만족스러웠습니다. 정신없이 먹었더니 이렇게 초토화돼버렸습니다. 다퍼줘 횟집은 생물인 해산물을 직접 보고 고를 수 있고 다양한 해산물을 저렴하게 즐길 수 있는 게 매력입니다. 이름처럼 다 퍼주고 직원분들도 친절한 편이라 전어회 무침, 병어새꼬시 먹으러 한 번 더 가야겠습니다. 깜빡하고 잊을 뻔한 마무리형 해물라면입니다. 다음으로 찾은 곳은 청량리 청과시장 통닭골목 좌측 초입에 있는 동경통닭으로 입장해봅니다. 매장 앞쪽엔 치킨을 튀기는 솥이 위치해 있습니다. 매번 후라이드만 시켜서 다른 건 모르겠네요. 동경통닭을 간 이유는 이 생맥주 때문인데 가게에 따라서 생맥이 없는 데도 있습니다. 기본 세팅은 상당히 단촐합니다. 치킨을 시키면 떡, 고구마, 똥지까지 튀겨져 나옵니다. 튀김옷이 과하지 않고 바삭해서 좋아합니다. 제가 가본 데는 남원통닭, 동경통닭인데 추천할 만합니다. 2차도 초토화시키고 집으로 출발합니다.